오늘은 북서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 때문에 무척 춥겠습니다. 아침 기온 대부분 지역에서 영하권 추위를 보이겠고 한낮에도 찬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체감온도는 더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충남 서해안과 전라 지역을 중심으로 내리고 있는 눈과 비는 오늘 오후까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지만 남부지방은 대체로 구름이 많겠습니다. 북서쪽에서 남하하는 찬 공기의 영향으로 오늘 아침 기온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 산지에서 영하 5도 이하로 떨어졌는데요. 그 밖에 중부지방과 경북권에서 0도 내외로 떨어지겠고 전국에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습니다. 한낮 기온도 10도 아래에 머물면서 종일 추운 날씨가 예상되니 강한 추위에 건강 잃지 않도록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전남권은 오늘 오후까지, 제주도는 오늘 밤까지, 그리고 경기 남서부와 충청, 전라권, 경상서부 내륙 지역은 내일 아침까지 비 또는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지역은 내일까지 5mm 미만의 비가 예상되고요. 전북 동부는 3에서 8cm, 경기 남서부와 충청, 제주 산지에는 1에서 5cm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또 경상서부 내륙은 1에서 3cm, 그 외 수도권과 강원 내륙 산지는 눈이 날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해안 지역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초속 15m 내외, 순간 최대 풍속이 20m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돼 강풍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내륙 지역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강풍으로 인한 피해 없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해상에서도 풍랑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고 4에서 6m까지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눈이나 비가 이어지겠고요. 이번 주 내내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춥겠습니다. 밤사이 충청과 전라 지역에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오늘은 한파까지 겹치면서 길이 얼어있을 가능성이 높은 만큼 교통사고뿐만 아니라 보행자분들도 주의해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